알트 로스트입니다. 간만에 홀리카드에 의존해서 깨야 되고, 이터널 다이스는 두 칸으로 아이템을 돌릴 수 있지만 무려 삼십 퍼센트 확률로 아이템이 사라지는, 근데 체감상 오십 퍼센트, 절대 삼십이 아니야 이거. 확률 좀 조작된 것 같아요. 그리고 알스트는 이제 방어템이 뜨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방어템, 방어 태그가 들어간 아이템이 뜨지 않지만 유사 방어템, 보스방 홀리 멘틀이라던, 어 뭐야 이렇게 사라져요. 그런 거는 떠요. 그리고 원래는 사망증명서 들어가도 방어템을 못 먹는 친구였는데 이제 패치가 되면서 사망증명서는 무조건 모든 아이템이 스폰이 되게 바뀌어서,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어차피 사람들은 무빙박스를 좋아할 거란 말이야. 오, 맞을 뻔했다. 아, 오케이, 확인. 시청자가 원하는 멘트 읽어서 홀리카드 추가? 오케이. 아, 님들 또 빙박스 그럼 내가 좀 서운하지. 아니, 다들 뭐 무빙박스 너무 싫어들 하시는데 오늘 일반 다이스도 아니고 삼십 퍼센트 확률로 아이템 사라지는 도박 다이스잖아요. 무조건 잘 되리란 보장이 없어. 그리고 이제 민심 보니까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이 무빙박스 너무 좋아들 하시더라고. 배터리까지 있네. 로스트는 플러그 발동이 안 돼요. 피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무빙박스만 먹고 가자 이 말이지 나는. 우리의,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그리고 로스트, 알트로스트가 좋은 점이 저거 피맥이 안 떠요. 비밀방에도 좀 쓸모없는 피맥들이 많은데 그게 이제 안 뜬다 이거지. 설마 십오 원이 안 돼? 어? 테크투네? 연사 감소인데 내 데미지 십삼 퍼센트? 레이저 추가. 아, 돈이 안 된다 이거. 아, 돈이 안 돼. 큰일 났네. 이거 잠깐 데미지 좀 뺄게요. 메이플 스토리 마냥 <laughs> 데미지가 쭈르륵 떠버려가지고. 돈, 빤스, 연사 일단 챙겨주시고. 어차피 못 먹네. 폭탄도 없고.
하... 무려 팔 원이나 모자라. 여기 보스를 잡고 그 왕관이, 동전 주는 왕관이 뜨는 거 아니면은 아예 안 될 듯? 메이플 또 나락이라고? 왜? 걔네 또 뭐 삥땅 쳤어? <laughs> 아니 나락 갈 게 그거 말고 없지 뭐. 데미지긴 한데 일단 먹고. 아, 어쨌든 악마 가는 거는 게임이 너무 힘들어져. 악마방 가도 템을 하나밖에 못 먹기 때문에. 그러면은 달방도 못 가고. 뭐 없어? 아니 원래 이렇게까지 구질구질하게 안 하는데? 무빙 빡스니까? 아, 네 뭐가 없다. 여기 뭐 십 원짜리 있는 거 아니면? 아, 갑시다. 내가 졌다. 돌리자 그냥. 한 번 더 돌리자. 아니 못 돌리는구나. 어? 여기 설마 돈 나오는 거 아니지? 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알스트는 자고로 한 대 맞으면 홀리카드가 영구적으로 사라지기 때문에 무조건 오버스펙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려면은 아, 뭐가 있어야 되는데. 운이 진짜 좋거나 그 운을 내 손으로 만들거나 그래야 되거든. 짠. <gasps> 데미지 점 오 배? 이렇게 제 손으로 운을 한번 만들어 주시고, 유령상자인데 어, 어, 갇혀버렸네. 일단 점 오 배로는 근데 주작까진 아닌 것 같아. 조심. 아, 주작까진 아니야. 그냥 평범해. 사소해. 아, 뭘 노잼이에요. 아니야, 지켜봐봐. 이거 나왔다고 뭐 게임이 끝날 정도는 아니야. 앞으로의 내 행실에 따라서 이 천사가 될지도 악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샤스 증가 일단 먹고, 눈물 범위 왔다 갔다 하는 필요가 없고, 상점도 가야 되는데. 어? 확률적으로 데드캣을 주는데 못 먹었고. 하... 뭐라고? 여기 놀러 왔어? <laughs> 놀러 왔는데. 요즘도 수련회 가나요? 아, 여기 다 나이대가 있어서 모르나?
아, 요즘도 가요? 어, 그래? 데드캣 돼지. 음, 돼지, 돼지. 제발, 제발 천사에서 불심 가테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어려서부터 힘들게 커왔고 인생 막바지에 승승장구하는 스토리로 가자. 제발. 데미지 일단 챙기고 들어가서 아이템 세 개 분위기 굉장히 좋은데 천사 유도를 위해서 열쇠는 먹어야 되고 두 개 어차피 돌려야 되네. 열쇠 먹고. 아, 열리나? 하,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방개수 되나? 상점이라도 돌리게. 안 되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넘어가겠습니다만 다음부터는 어림도 없다. 아, 맞네. 코로나 때문에 수련회 못 가고 대학교 엠티 못 가고 그런 사람들도 있겠구나. 뭘 이게 사회고 정의예요. 진정한 정의라면 내가 잘 돼야 돼. 난 행복해야 돼. 알아들어? 이건 잘못됐다. 가해자가 행복하게 사는 거? 내 두 눈 뜨고 지켜볼 수 없다. 수련회 마지막 날 캠프파이어에서 슬픈 얘기해주면서 우는 거 국룰이긴 해. 이상한 종이컵에 구멍 뚫어가지고 들게 하고. <laughs> 아니, 지금 와서 생각하면은 그 교관들도 얼마나 힘들까. 음. 그때 당시에 나는 교관님들 말 잘 듣고 소리 크게 하고 뭐 했다고 생각하는데 그 강사님들이 앞에서 봤을 때는 막 몇 명 뺀질거리고 말 더럽게 안 듣고 그런 사람도 있었겠지? 그지? 얼마나 힘들었을까. 근데 그런 거도 막 연애하기 되게 좋다던데. 특히 놀이동산 알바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데나 그 레크레이션 강사라고 하나? 그런 데서 연애 같은 거 하기 되게 막 좋은 환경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진짜 놀이동산 같은 데 보면은 알바생들 다 막 연애하고 있고 <laughs> 이거 삼십이 아니라니까? 최소 오십이다. 나도 가끔 이제 상상을 해. 아, 나도 놀이동산 에버랜드 알바나 좀 할걸. 아, 진짜. 아, 뭐야. 아, 돌릴 게 없구나. <gasps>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반 친구인데 서른 살 교관이랑 사귀었다고? 아니, 그 제정신임? 그 사람? 그러니까 내 나이네 거의. 서른이면? 내 나이에 고등학교 이 학년? 띠동갑이요? 아니, 미친 거 아니야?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와, 그럼 오래 못 가지 않을까? 야, 되게 서른인데 럭업을 일단은 먹어놓고 어차피 샤스 필요 없으니까. 아, 악마가 나오냐. 구경만 하자. 어? 잠깐만. 어차피 안 맞을 거면은 다모를 먹는 게 이득일 듯? 일단 둘 다 못 먹어요. 둘 중 하나만 먹을 수 있어서 이 친구는 이거를 먹는 게 나을 듯? 자, 피격 시 언젠가 죽습니다. 근데 얘는 어차피 맞으면 죽어야 돼. 그리고 거래가 아닌, 악마나 상점 같은 거래가 아닌 아이템은 무조건 아이템이 하나가, 아, 네, 엑스라지 나왔어요. 저주다. 방 두 개 볼 거 하나로 끝내는 건데, 악마를 자주 가서 이중성 먹고 천사에서 다모 발동해서 템 먹는 상상을 했는데 큰일 났네. 야, 근데 진짜 띠동갑 만나는 거는 상상이 안 돼. 내가 마흔두 살 만나는 거잖아. 아니면은 열여덟 살. <laughs> 위든 아래든 상상조차 안 간다. 와, 나는 스무 살, 막 스물한두 살도 애로 보이더라고. 어? 맵의 모든 가시가 사라지는 거. 아, 이거 좋긴 한데. 오브젝트에 있는 가시도 사라지기 때문에 흡수를 할 수 있으면 하는 걸로. 에이플 이따가 먹으러 오고. 엄마 발이네 바로. 조금 조심해서 갑시다. 홀리카드 까이면은 게임 끝났다고 봐야 되거든요. 허쉬든 델리든 어쨌든 억까 당하는 게 한 번은 나올 거야. 허쉬에서든 델리든. 그걸 막을 만한 수단을 빨리 만들어야 돼요. 가방에다 쉴드 책이라든지 무적 카드라든지 그런 거 하나 준비해놔야 돼.
어, 방금 맞을 뻔했어. <gasps> 소름. 조심. 오리지널이요? 오리지널도 꽤 많이 했죠? 그게 처음에 오리지널 시작했던 게 불법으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스팀이라는 걸 몰라가지고 어, 그냥 인터넷에서 다운받아서 하는 건가? 하고 <laughs> 불법으로 처음에 시작했어가지고 그거 빼고 난 이백 시간? 그거 포함하면 삼사백 되려나? 아, 그러니까 몰랐으니까. 아하. 촉법 소년이었으니까. 아니, 농담이고. 어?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나오는 건데 북어티어랑 데미지 버섯. 이속은 감소되지만 일단 데미지 올려주니까 먹고. 야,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몬스터한테 달라붙어서 커져서 터지는 거. 터지면서 눈물을 없애주기 때문에. 아니, 몰랐으면 범죄가 아닌 게 아니고 그렇게 논란일 건 없지 않나. 아, 아이 또 왜 그러세요 님들. 황금방 두 개도 가야 되는데 일단 보스 먼저 돌고. 여기서는 딱히 위험 요소가 없으니까. 아, 근데 이속이 좀 빨라야 될 것 같기도 한데 큰일이네. 이속 나오면 먹자. 연사 일단 챙기고 한번 돌... 와, 진짜 너는. 아, 오빠라고 부르지 마세요. 음. 끔찍 끔찍. 아니, 반성을 안 하는 게 아니고 저, 저, 그, 저기 반성하고 있습니다. 예. 다시는 불법으로. 어. 아, 그리고 저 영화도 누누티비로 안 봐요. 유튜브 영화에서 사서 봐요. 이 정도면 좀 괜찮지 않나. 연사 챙기고. 악마 안 떴네. 연사 max였네. 와, 이게 뭐야. 다 필요 없는데. 먹튀를 하나 더 구해서 저기를 한 번 더 돌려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먹튀가 또 쉽게 구해지나? 큰일 난 게 황금방이 숨어있다. 어?
생각을 해보자. 쌍관? 잠시만요. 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몰라. 카드가 먹튀카드, 월드카드. 그 사장님, 혹시 아까 층당 홀리 멘트를 홀리카드를 넣어도 된다고 하셨었나요? 농담이고. 아, 큰일이구만. 아니, 그 말도 안 되는 공격을 맞아버렸네. 허, 이거 맞아? 일단 맵을 모르니까 맵을 뚫으면서 가고. 집중을 좀 해야겠구만. 뭐지? 꽁방이 이렇게 많아. 레트로기 때문에 유령 상자인지 가시 상자인지 구분이 좀 안 될 수 있어. 일 급 비밀방? 아, 깰람 뭘 먹어야 되냐 이거? 쉴드 티어 이런 건 안 나올 텐데. 가장 낮은 스탯이 또 사거리고 하필. 하. <laughs> 하. 일단 방어템이긴 해요. 모드템이라서 나온 것 같은데 뒤에 있는 관짝이 이제 눈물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눈물을 막았을 때 이 관짝이 깨지면서 아군이 나와서 싸움을 도와주는데, 어... 데미지. 이 스펙으로 깰라면 데미지 한 오십은 돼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답이 안 보이는데 이거. 어, 또 치사하게. 혹시나 관짝이 또 내구도가 얼마 안 돼가지고 관통이 될 수 있으니까 너무 관을 믿으면 안 돼요. 그냥 아, 눈물을 좀 막는갑다 하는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고. 봐봐, 봐봐, 터졌잖아, 터졌잖아. 아이템의 luck 요구치 삼 감소인데 luck템이 없고. 최대한 멀리서 잡아야겠구만. 아, 뭐 안 나오나? 비밀방에서 깜짝 선물 같은 거 없나? 일단 비밀방 뚫어주시고, 달방도 혹시 모르니까 가서 열어보고. 하, 데미지 이십? 이 알약이 뭘까?
Hematemesis.
전혀 쓸모가 없어. 아, 여기서 천사방이나 악마방, 악마방이겠지? 텔레포트하는 상상을 해봤는데 어림도 없구만 그래. 비밀방, 비밀방. 비밀방 가도 뭐가 안 나와요 지금. 어차피 쓸모가 없다는 거지. 아, 석탄 나오면 가능성 있을지도? 과연? 아, 피격시 void 효과라.
으, 아, 아, 어떡하지? 에휴, 에휴. <laughs> 구질구질하게 살아남지 말고 폭탄 하나 딱 놓고 상남자처럼 인생 리셋하자고? 어허, 기다려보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 그랬어. 아, 뭐 이렇게. 어? 아, 그래도 럭이 모자란데. 보소 보소. 어? 초스가 너무 높은데. 어? 카드가 등장할 때 십 퍼센트 확률로 카드가 홀리카드로 변신을 하고요. 방 입장 시 네 데미지 덕댐은 필요 없고, 오버차지 먹으면은 한 번에 두 개씩. luck 효율이 장신구 효율 두 배 증가로 에이플이 luck 이십 증가. 그럼 에이플, 아, 애플 발동되고 다다니트로 가면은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어호호호호, 데미지가 팔십. 일단 데미지 표시 끌게요. 집중해야 돼서. 아, 석탄만 떴어도 데미지 좀 더 세게 가는 건데? 행운은 역시 내 편이 아니었어. 아, 딜 좀 나오는데? 하이드로만 피하면. 근데 무적 수단이 없다. 무적 카드라든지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하이드로 나오기 전에 게임을 끝낸다는 마인드로 가자. 하이드로 나올 거거든요. 잘 피해서. 아, 뭐야, 깨졌어. 아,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와, 이걸 맞는다고? 아, 근데 이런 억까는 원래 있기 때문에. 이거 뭐지? 알약 다섯 개? 끝났네. 아, 이속이 느려가지고 맞았는데. 아, 망했네.
하, 델리에서 무조건 맞는 패턴이 있어요. 엄마 발이 날 조준하는 도중에 몬스터로 변신을 하면은 그게 즉발 공격이 되거든요. 하, 왼쪽 하단인데 이걸 어떻게 이겨내야 되나 생각을 해보자. 하, 답이 없는데. 한 가지 방법이 있다면 무적 책을 보스방 돌아서 찾는 건데, 그렇게 해서 뭐 찾으면 다행이지만 못 찾으면은 막 또 막 아, 하남자 구칠구칠 막 이러면서 뭐라 그런단 말이지. 새로운 방 들어갈 때 다이스 다이스 해봤자 뭐 나올 게 없다, 그죠? 그래도 방 하나 돌아보는 거는 나쁘지 않잖아요, 그죠? 카오스랑 칠 원이 여기서 왜 나오나? 동전 먹으면 방귀 끼는 거? 이 앞이 델리인데 하, 답이 없네. 비밀방 한번 뚫고 제발. 여기서 아이템이 나온다면 오케이, 제 운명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엄마 발일 때가 제일 위험해요. 이속도 낮아가지고. 얘도 똑같거든? 오, 방금 이런 거 있잖아. 발로 조준하는데 변신하는 거? 게임 치사하게 하네. 몬스터를 항상 내 시야에 둬야 돼요. 스펙이 안 좋기 때문에 얘가 멸... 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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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로 변신하는지 봐야 돼. 허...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하하. 허허허허. 아, 너무 힘드네. 너무 힘들어.